같이 추억을 떠나보죠. 이 노래 알아요? Yes, you're right. Full OST.
난 질투일 거라고.
<laughs> 알아. 이 노래 알죠? 완전 추억. 완전 울었는데 제가 옛날 <laughs> 연습생 이 드라마에 나오는 그 추리닝 옷 있잖아요. 제가 되게 갖고 싶어 했었는데. Dream High 2 봤니, 뱀마? 그러네요. 그 노래 있었죠. 재범이 형 목소리다. Oh my god, Dream High 2. 오, 재범이 형. <laughs> 왜 이렇게 인상 쓰고 있어? <laughs> 꽃보다 남자. 우리 금잔디님. 기억나요. 완전 기억나요. 오, 오케이. 솔직히 이 노래가 최고죠. Everybody sing it with me. In my life, 내 지친 삶의 꿈처럼. <laughs> 저 이때 진짜 이 드라마도 엄청 좋아했었는데, 애기 때 제 엄마도 엄청 좋아하고.